자, 오늘은 직면법을 합니다. 직면법. 직면법을 하는데 이면법은 일반만 갖고 사용했어요. 근데 직면법은 연반, 월반, 일반, 시반 다 사용합니다. 다 사용해요. 다 사용해요. 그래서 직면법은 뭐냐? 자, 직면. 우리 심리학에서도 직면 때린다고 하죠. 직면. 심리학에서는 대부분 이제 상대방 말을 들어줘요. 상대방 말을 들어주고 그 사람의 아픈 곳을 이렇게 치유하는데, 정 안 될 때는 걔를 갖다가 탁 정면으로 치죠. 정면으로 딱 치는 것 갖다 직면 때린다 그래요. 직면 때린다 그래요. 그러니까 받아만 줘갖고 안 될 때 딱 직면을 때리죠. 심리학에서는. 이건 어떻게 하느냐? 일반에서 시작이에요. 일반이 시작입니다. 일반에서 연반을 봐요. 연반. 일반에서 연반을 본다. 그러니까 과거를 원인과 원인, 과거에 왜 그랬는지 그 원인을 찾는 게 일반에서 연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그런 상황을 봅니다. 다음에는 시반에서 월반을 봅니다. 월반. 요것도 지금 그 일반에서 연반, 시반에서 월반 거꾸로 가고 있죠. 그 거꾸로 가는 거는 과거를 보는 거예요. 과거를. 과거에서 현재까지 어떤 상황이었다. 다음에 그럼 이게 지금 현재까지 왔어요. 이렇게 왔어. 그 다음에 연반에서 일반을 봅니다. 연반에서 일반. 일반. 이건 이제 미래를 보는 거예요. 미래. 어떻게 될 것인가. 말하자면 과정이죠. 과정을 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월반에서 시반. 마지막으로 월반에서 시반. 시반을 봤으니까 끝났죠. 이제 결과까지 온 거예요. 이제. 그래서 결과를 봅니다. 결과를 봅니다. 자, 그래서 직면법 뭐 복잡한 것 같아요. 복잡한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복잡합니다. 하나도 안 복잡해요. 자, 그래서 어떻게 이제 사용을 하는 거냐? 어떻게? 자, 우리 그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제를 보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지금 페이지 240페이지를 보니까 그 연반, 월반, 일반, 시반 이게 4개나 돼 있어요. 4개, 4개. 복잡해, 복잡해. 이렇게 보려면은 이걸 갖다가 연반, 일반, 월반, 시반 합치겠습니다. 아까 우리 양투 나오듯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건 연일반, 이거는 월시반, 두 가지로 딱 나오겠죠. 양투를 누르니까. 합치겠습니다. 자, 연반에 9가 들어와 있고 무술년이네요. 연반에 9가 들어와 있고 무술년이에요. 무술년. 그 다음에 일반에 800토가 들어있고 임술일이네요. 임술일. 800토가 들어있고 임술일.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우리 그 앱을 보면 앱에는 탁 나와 있죠. 그릴 필요도 없죠. 그릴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1, 2, 3, 4, 5, 6, 7, 8 이렇게 되고, 여기 8, 9, 1, 2, 3, 4, 5, 6, 7 이렇게 돼 있겠죠. 그러니까 4개로 돼 있는 걸 두 개를 합친 거예요. 합친 거예요. 자, 구자가 중궁에 들었으니까 리궁의 안검살. 이제 이런 건 도사됐죠, 이제. 자, 무술년이니까 진술충. 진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 그러니까 여기 파살. 자, 그 다음에 800토가 중궁에 들었으니까 간궁에 안검살. 그 다음에 또 술일이네요. 그러니까 진술충 해서 또 여기에 파살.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월시반도 보겠습니다. 월시반은 칠적금이 들어있고 신유월이네요. 신유월, 신유월, 신유월. 그 다음에 시반은 일백수가 들어있고 을사시네요. 일백수가 들어있고 을사시 이렇게 돼 있죠. 두 개를 합쳐놓으니까 떨어뜨려 놓고 보면 더 헷갈려요. 이렇게 두 개 합쳐놓으세요. 합쳐놓으세요. 자, 7이니까 8, 9, 1, 2, 3, 4, 5, 6. 1이니까 1, 2, 3, 4, 5, 6, 7, 8, 9 이렇게 되죠. 자, 7적금이 중궁에 들었으니까 태궁의 안검살.
유니까 묘유충해서 진궁의 파살. 그죠? 일백수가 중궁에 들어왔으니까 감궁의 안검살. 사해충이니까 사해충. 사해충이니까 여기에 건궁의 파살. 이렇게 해서 딱 두 가지만 그리면 되는 거예요. 두 가지만. 이건 앱에 딱 나오니까 아주 편해요. 탁 그죠? 태블릿이나 지금 상담업 하시는 분들은 이거 저 조그만 거 저 핸드폰 갖고 하지 마세요. 이 채신머리 떨어져요. 좀 아니면 노트북이라든지 아니면 태블릿이라든지 이 정도를 갖고 좀 하셔야 그래도 뭔가 이렇게 전문가 냄새가 나지. 그냥 너도 나도 있는 거 핸드폰 갖고 조그만 갖고 이렇게 하면은 좀 채신머리가 없습니다. 상담업 하시는 분들 귀담아 들으세요. 뭐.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런데 자, 1 본명성이니 본명성이 1이래요. 일백수. 일백수인 사람이 부동산 투자가 성공하겠습니까? 부동산에 투자했는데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알아보자 이거예요. 알아보자. 그럼 처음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처음에 1에서 연을 본다 그랬어요. 1에서 연. 1에서 연. 그죠? 그 다음에 시에서 월. 다음에 연에서 일. 다음에 월에서 시. 이렇게 본다 이거예요. 이렇게 네 가지로. 뭐 어려운 게 없겠어요. 자, 그럼 일백수가 본명성이니까 일백수가 본명성이 어디가 있나를 봐라 이거예요. 본명성이. 자, 처음에 시작이 일반부터 시작하니까 일반에서 본명성이 어디가 있어요? 밑에 게 일반이죠. 밑에 게 어디가 있어요? 여기가 있네. 여기. 태궁에가 있죠. 태궁에. 태궁에. 그죠? 자, 시작은 1에서 연반을 본다. 1 본명이니 돈을 벌기 위해서 부동산 투자를 했다. 또는 태궁에서 여자와 연애를 했다. 무슨 얘기예요? 자, 1 본명성이니 일백수가 태궁에 있잖아요. 요 궁을 합쳐놓은 거죠, 지금. 연일반을. 그러니까 요 궁에 있는 걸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일백수성이니 태궁에서 이윽토랑 같이 있죠. 이윽토랑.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해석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일백수가 태궁이니까 돈궁이잖아요. 돈궁, 돈궁. 일을, 돈에 관한 일을 하겠다. 이런 뜻도 되겠고, 그죠? 그래서 돈을 벌겠다. 이런 뜻도 되겠고, 또 하나는 뭐예요? 태궁 노는 곳이잖아요. 노는 곳. 그러니까 질문이 뭐냐 이거예요. 질문이 지금 부동산 질문을 했잖아. 노는 곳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태궁 노는 곳이니까 여자와 연애를 하고 있다. 여자, 이는 여자, 연애를 하고, 태궁 연애하는 곳이니까 여자와 태궁에서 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 이거예요. 이제 남녀가 왔으면은. 자, 그래 진행은 시에서 월반을 본다 그랬어요. 시에서 월반. 시에서. 자, 그럼 또 일백수 어디 갔어요? 시반에? 여기 있네. 여기 중궁에가 있네. 중궁에가 있어. 여기선 부동산 투자를 물어봤으니까 일백수가 이는 부동산이죠. 부동산. 부동산을 투자해서 돈을 벌라고 했다 이거예요. 원인이 과거에. 자, 근데 일백수가 중궁에 들어와 있네요. 사면이 막힌 곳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칠적금이랑 같이 있네요. 칠적금이랑. 그러니까 뭐예요? 욕심을 부려 모든 돈으로 부동산을 매입하고 돈줄이 막혀 꼼짝 못하는 어려운 상황이 됐다. 일백수가 딱 갇혀버렸죠. 칠적금하고 갇혀버렸어. 그 칠적금이 갇혔다는 뭐예요? 돈이 꽁꽁꽁꽁 묶였다는 얘기죠 지금. 그래서 부동산에 이 2억대 투자를 했더니 돈을 벌라고 했더니 돈을 그걸 다 들어가갖고 돈이 꼼짝 못하고 다 묶여버렸다. 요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 진행. 그래서 지금 답답한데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진행 뭐라 그랬어요? 이거는 연에서 1을 본다 그랬어요. 연에서 1. 그러면 이제 연반에서 일백수가 어딘지를 봐라요. 연반에서 일백수 여기 있네요. 건궁에 있죠. 건궁에. 건궁에 있고 누구랑 같이 있어요? 구자와랑 같이 있어요. 건궁은 무슨 궁이에요? 발전의 궁이잖아요. 발전의 궁, 확장의 궁, 그죠? 고급스러운 궁, 관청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런 확장의 궁에 들어가서 구자와 빛이 나고 있다. 빛이 나고 있어. 빛이 나고 있어. 투자한 부동산이 좋은 곳, 그러니까 화려한 곳으로 변했다 이거야. 투자한 곳이 발전을 했다. 발전해서 화려하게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투자한 부동산이 좋은 곳, 번화한 곳으로 발전했다. 발전했다. 그 부동산 투자가 잘 된 거죠. 잘 된 거예요.
그럼 이제 마지막, 이건 과정이라면은 결과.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뭐라 그랬어요? 월에서 시를 본다고 했어요. 월반에서 시반을. 그러면 일백수가 월반에 어디가 있나요? 여기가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간궁에 가 있네요. 간궁에. 누구랑 같이 동의하고 있어요? 간궁에서 사록목과 동의하고 있다. 그죠? 간궁은 무슨 궁이에요? 부동산궁이다. 부동산궁이 사는 뭐예요? 거래전에 거래, 거래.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이 부동산군에서 거래를 해서 큰 돈을 벌 수 있게 됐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교재를 보면은 교재가 잘못돼 있죠, 지금. 그 교재 보면 시작 1 연반, 시 월반, 1 또 연반 이렇게 됐어요. 연에서 1로 고치세요. 연에서 1로. 교재 그 1년으로 돼 있죠. 연에서 1. 그 다음 결과 월에서 시, 시 월반이 아니라 월에서 시 이렇게 화살표를 고치란 말이죠. 그렇게 해서 원인과 과거와 그 다음에 미래 과정, 그 다음 결과까지 탁 볼 수 있는 게 직면법이에요. 요거는 지금 상담업 하시는 분들 바로 오늘 배워서 바로 사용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일에서 연을 보고, 월에서 시를 보고, 연에서 일을 보고, 월에서 시를 보고, 결론. 일에서 연을 보고, 이건 과거예요. 여기까지는 과거예요. 과거, 과거, 과거. 여기는 현재라고 보면 되겠죠. 현재, 과거에서 현재로 오는 거예요. 자, 여기는 과정, 과정. 여기는 결과, 결과. 일에서 연을 보고, 시에서 월을 보고, 연에서 일을 보고, 월에서 시를 보고, 딱 떨어진다.